하비스트 미션 월드에서 3월 27일 2024년 필리핀 선교를 갑니다. 한국군 오늘 세 분과 외국군 세분 그리고 어, 곳에 목사님 내외 모시고 함께 출발다 하나 앞에서 에이럴플락에 우리 미션팀이 만나기로 했는데 저희는 트래픽을 피해서 오느라고 조금 더 일찍 도착해서 지금 시각 6시 반인데 우리는 벌써 도착해서 이렇게 짐을 놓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함께하는 조이스는 작년에도 필리핀 드마게리 성교를 다녀왔고, 그 목사님 내외를 제외한 그 나머지 멤버들은 필리핀 성교를 지금 처음 갑니다. 네, 이제 인천에 도착했습니다. 트랜스퍼하라고 위쪽으로 올라오니 기도실이 있네요. 네. 그동안 여러 번 인천 공항을 왔지만 기도실을 발견하지 못했는데 오늘은 유난히 기도실이 제 눈에 들어왔습니다. 지금부터 30시간이 소요되는 두마게리 여행이 출발합니다. l a 에서 13시간을 비행하여 인천공항에 도착했고 인천공항에서 3시간 후에 다시 마 a t 국제공항을 떠나서 n c h o n g o 기를 a n g a Sashigan Huye, Hashimanila Kuanga, Tonaso, s o n 60년, 70년대 같은 광경을 여러 곳에서 목격했습니다. 만일라 공항에서 3시간 정도 기다렸다가 이제 마지막 정착지 투마게리를 향하는 도메스틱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마3시간이 걸리는 두마게리에 어, 도착했습니다. 드디어 이제 두마게리에 모든 성교 일정이 매일 새벽 4시 반 부활절 네. 예배를 시작으로 시작됩니다. a 네, j 나왔습니다. h a k o Shak, Linda, n a 라이브컬리지에 도착했습니다. 정말 방 배치를 받습니다. 와 굉장히 정말 너무나 잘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제 방 배치를 받았습니다. 어, 방 안에 모습은 이렇게 되어있군요 This room is nice 여기는 어, 여기는 샤워가 할수 있게 샤워룸이 이렇게 다 되어있습니다 음, 샤워룸 할수 있게 아주 정말 넓은 곳에 아주 여기 미국에서 갈브리 출취에서 직접 와서 이곳을 다 건물을 지었다고 합니다. 어, 아주 정말 아름다운 곳에 아름다운 건물을 어, 구할습니다절 새벽 예배 지금 4시 반입니다. 여기에 이렇게 다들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속속 사람들이 보고 있습니다. 이곳 두마게리에는 여러 곳에 갈브리 체플이 있다고 하는데 오늘은 이 여러 곳의 갈브리 체플이 합동으로 모여서 부활절 새벽 예배를 이 시청학 광장 같은 곳에서 드리고 있습니다. 최위 갈브리 체플이 함께 모였다고 합니다. you 새벽 예배를 마친후 이제는 다시 학생들이 숙소로 돌아갑니다. 모여서 아, 말씀도 배우고 또 은혜도 나누고 하는 곳이라고 합니다. 멀리서 닭 울음소리가 굉장히 정겹게 느껴져요. 10시가 이곳에서는 모로사이클이 주로 교통수단으로 많이 사용되고 있다고 합니다. 또 우리는 덜컹거리고 가고 있지만 정말 많은 새로운 경험을 합니다각곳에 많은 모로사이클 보입니다. 조금 안 되어 도착했을 때도 이미 많은 사람들은 그곳에 모여서 사냥을 시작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아이들을 돌보는 곳은 따로 방이 되어 있었습니다. 아이들은 선생님과 굉장히 즐겁게 보내고 있었습니다. 이곳에 모인 모든 가족과, 사람들은 많이 많이 행복해 보였습니다. 우리 모두는 어, 주님의 부활을 축하하였고, 또한 주체 측에서 마련해 준가치보에서 그 우리는 예배를 함께했습니다. Amen. Wonderful grace and truth. Thank you. Alhamdulillah Now, kita lagi andam Mohammad. Can you do that? Okay, so atong gibo round in bis nga mengutan may buntag. Ang mengutan na banhouse ya, inyang imotobag, banhouse ya. Wow. Okay ba? you have to respond. He is risen indeed wow, okay? Asagi atong in English na lang sa. Kun mengon nga he is risen Is he is reason indeed? Okay, ba? Okay. he is reason, he is reason indeed. Not loud enough. Let's give him a He is reason, he is reason indeed. Great, okay. I came to the Tumagini 25 years ago, 1999. So then, yeah, just this. was a little girl. she was first batch of this student of this school See, si pastor Presbyterian Theological College and i uh, listen to her message today i continue to give glory to god and to give thanks because of uh, god is the one

There are many tragedies and sadness in man's life, like okay. wars, disasters, and illness, and diseases and the poverty, but the most unfortunate tragedy and curse is the death, the fact p e <laughs> don't scare <laughs> t r me like that don't scare me like that try to take a picture of you this whole time 네, 목사님, 안녕히 계세요. 잘 다녀오세요. 네, 네, 네. 아주 많은, 어, 모로사이클과 자동 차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 멀리 보이는 저 불빛이 습기가 <목소리도> <비가> 굉장히 많고, <목소리도> 음 행복해요. 예스, 우리가 같이 다 한국 같으면 뭐 흔집이나, 어, 이런 집이 많을 텐데, 여기는 제가 확실히는 모르지만이 부화되기 직전에 계란, 음, 그것을 이 사람들은 굉장히 즐겨 먹는다고 해요. 그래서 그런 것을 파는 곳이 많고요 어, 네, 뭔지 좀 자세히 가서 보겠습니다. 아, 아. 제가 보기에는 에그롤 같이 생겼네요.